안녕하세요. 금요일 아침 삼 분 공감입니다. 한 달이 휙 지나가고 한 주가 또 훅 지나갑니다. 요즘 인생 시계가 너무 빠르다는 느낌이 든답니다. 올라갈 때는 끝없이 먼 길처럼 내려올 때는 빠른 지름길을 달리는 인생 시계처럼 인생 시계는 우리들 발걸음보다 더 빠르게 달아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위를 떠난 화살에 야속한 마음보다 원하는 것을 향해 정확히 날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삶의 태도가 중요할 듯 싶습니다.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당신께 드리는 인생 편지입니다. 삶이 대단하고 인생이 길 것 같아도 결코 대단한 것도 아니며 긴 것도 아니랍니다. 내가 팔팔하던 그 시절에는 시간도 더디게 가고 세월도 한없이 느리게만 가더니 인생의 반환점 돌고 나니 다가오고 사라지는 그 시간과 세월이 너무 빨라 마치 인생의 급행열차를 타는 듯 했지요. 올라갈 때는 끝없이 먼 길, 내려올 때는 너무나 빠른 지름길. 그것이 바로 인생의 시계이자 삶의 달력이랍니다. 아둥바둥 한눈 팔지 않고 죽도록 일만 하고 멋지게 폼나게 당당하게 한번 써보지도 못하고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세대들이 지금 우리의 세대라 해도 과언이 아니랍니다. 위로는 엄한 부모님 공경하고 아래로는 오로지 자식에게 올인하고 그것도 모자라 자식의 그 자식까지 가슴에 안고 어깨 위에 매달면서 온몸이 부서져라 일만 하면서도 나는 괜찮아 하는 그 세대가 지금 우리의 세대입니다.
인생 그까짓 거 정말 별것도 아니고 삶 그까짓 것도 정말 대단한 것도 아니고 길 것 같던 인생 절대로 긴 것 아니랍니다. 일한 만큼 편안하게 쉴 수도 있어야 하고 벌은 만큼 당당하고 멋지게 폼나게 쓸 수도 있어야 합니다. 나중에 나중에 하다가 끝내는 한 푼도 쓰지 못하는 어리석은 후회 같은 건 절대로 하지도 말고 해서도 아니 됩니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홍진영이 부릅니다. 오늘 밤에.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뚜뚜뚜루 뚜뚜뚜뚜루. 이 밤이 무서워 난 네가 없으면 내 곁에 좀 더 머물러요. 음, 리듬 속 너와 내가 춤을 출 때면 그 순간이 행복할 거야. 베이비 너랑 나랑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 후후후 뚜뚜뚜루 뚜뚜뚜뚜루. 사랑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나의 대답은 말해 뭐해. 음, 불타는 마음으로 지켜줄 거야. 당신만이 곁에 있다면. 베이비 너랑 나랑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뚜뚜뚜루 뚜뚜뚜뚜루 꿈이라면 깨지 않게 해줘. 떠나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 뚜뚜뚜루 뚜뚜뚜뚜루.